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의심거리니 이는 그가 적고 굵고 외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딸을 단창에 세워서 네 창에게 주리라 하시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그의 신들의 신들의 백성도 창에 창에게 의심을 수 없다. 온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계신 줄을 알리라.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 마주 가까이 갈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활 활을 내며.
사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다윗과 골리앗의 일대일 전투는 얼핏 보기에는 일방적인 승리가 예상되는 싸움이었습니다. 골리앗은 물론이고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도 마찬가지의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줄곧 이 전쟁이 거룩한 전쟁임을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치밀하게 전략을 짰습니다. 둔한 골리앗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재빠른 공격으로 허를, 허를 찌르는 것임을 간파하고 그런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보란듯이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투를 그리는 본문에는 정작 싸우는 장면은 매우 빠르게 묘사된 반면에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다윗의 긴 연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연설에서 거듭 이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며 그분이 주도하시는 거룩한 전쟁이라는 핵심을 강조합니다. 이는 그의 말뿐만 아니라 골리앗과 반대로 아무런 무장도 하지 않은 그의 모습에서도 강조됩니다. 과연 다윗의 이 모습과 이 말이 골리앗만을 향한 것일까요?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이 전쟁을 한 번도 거룩한 전쟁의 개념으로 바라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말과 모습은 사울과 이스라엘을 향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읽는 당시의 독자들이나 오늘날 우리들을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에서 마음가짐이 나오고 마음가짐에서 현명한 전략이 나옴을 항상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과 골리앗의 결투 장면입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것은 다윗과 골리앗이 각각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했고 또 무엇을 의지해 싸움을 나섰던가 하는 것입니다. 이 역시 사무엘서가 일관되고 가르치는 본질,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의 문제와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 말씀처럼 성도는 악한 세력의 위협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은 자신의 체구와 힘만 믿고 막무가내로 돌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십일 절 말씀처럼 앞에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나왔는데 이는 그가 이스라엘 군대가 사용하는 물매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않았음을 알게 합니다. 사실 물매는 훈련된 사람이 사용한다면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활이라는 그런 무기가 있죠. 실제 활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오늘날 현대에서 다시 그걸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활이 날아갈 때 그 속도는 사람이 가히 따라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정말 잘 쏘는 활 명수들은 달리면서도 그렇게 활을 쏘기도 하고 또 달리는 사람을 정확하게 맞춰서 명중시키기도 합니다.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을 활을 쏘아서 맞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쟁에서 활이라고 하는 무기는 대단합니다. 다윗 당시만 하더라도 이 물매라고 하는 것은 소위 활과 거의 같은 위력인데 파괴력 또한 대단하다고 합니다. 공성퇴라고 하는 것이 있죠. 멀리서 이 성벽을 무너뜨릴 때 큰 돌을 그렇게 마치 새총 쏘듯이 그렇게 돌려서 성벽을 무너뜨리고, 마찬가지로 사람이 들고 다닐 수 있는 물매는 그와 똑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 한 대 맞으면 수십 톤의 무게의 그런 위력이 있답니다. 골리앗이 아무리 힘이 세고 또 크다 할지라도 물매가 그만큼 위력이 있으니 사실상 당시 이스라엘 사람이나 또 이 물매가 어떤 것인가를 알고 있는 전쟁 상황에서 골리앗이 그에 대비하기 위해서 방패를 앞에 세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 물매라는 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무기였는가 골리앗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골리앗은 사십이 절 말씀처럼 자신과 맞서겠다고 나선 자가 젊고 용모가 아름다운 소년인 것을 보고 업신여기기 시작합니다. 소위 말하면 나온 사람이 어린 꼬마에다가 십 대 꼬마에다가 그리고 애띤 그런 소년인 것을 보니까 어이구, 이스라엘의 사람도 되게 없네. 저런 꼬맹이를 나한테 보냈네. 그때부터 이제 깔보기 시작한 거죠. 이 역시 본질을 보지 못하고 외모를 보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신뢰라고 하겠습니다. 골리앗이 다윗에게 하는 말에는 묘한 아이러니가 숨어 있습니다. 골리앗은 사십삼 절 말씀처럼 다윗에게 자기를 개로 여기냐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십칠 장 삼십사 절로 삼십육 절 말씀처럼 골리앗을 사자나 곰과 비교하기는 했어도 개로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골리앗이 자신의 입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어떤 존재로 여겨졌는가를 알게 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골리앗은 개 한 마리 정도의 위협도 되지 않았던 것이죠. 골리앗은 사십사 절 말씀처럼 내가 다윗을 죽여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의 먹이로 주겠다고 으름종을 놓았습니다. 그에게 이 싸움의 동력은 자기 육체의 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자기 힘만을 의지하고 또 자기 눈에 보이는 것에만 근거한 판단으로 싸움에 임했던 골리앗은 허무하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외형적인 크기와 힘을 믿고 남을 업신여기는 자는 껍데기만 믿고 본질을 놓치기 때문에 결국 망할 것이므로 악한 세력이 위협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십오 절로 사십구 절 말씀처럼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 말씀처럼 다윗은 골리앗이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와 자기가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이 위협했던 말을 그대로 받아서 그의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때 다윗은 골리앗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했다는 죄목을 적시하고 여호와께서 그를 자신에게 넘기셔서 죽이게 하신다는 형집행 방법을 알립니다. 또 그로 인해 온 땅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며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선포하겠다고 단언합니다. 이는 죄를 지은 자에게 사형을 선포하는 판결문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마치 사형을 집행하듯이 골리앗을 대적합니다. 사십팔 절로 사십구 절 말씀처럼 다윗은 빠른 발을 가지고 있었고 빨리 달리면서도 물맷돌을 정확하게 던져 상대방의 이마를 가격할 수 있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그 실력을 사용하셔서 골리앗의 두개골을 깨뜨리고 그를 쓰러뜨리십니다.
골리앗은 칼 한 번 휘둘러 보지 못한 채 다윗의 일격에 쓰러졌는데 이는 처형장에 끌려간 죄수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골리앗의 크기와 힘에 압도되어 두려워했지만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저질렀기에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던 거, 그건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런데 믿음만 가지고 똥배짱만 가지고 나가는 것은 어리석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골랐을까요? 그는 어릴 때부터 어린 나이에 양을 치면서 각종 짐승들과 싸웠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양을 지키기 위해서. 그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고 또 용감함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훈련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사람은 반드시 이미 뭔가를 준비해 놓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하지 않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는 목동으로 그렇게 있었지만 사십 년 전을 거슬러 가보면 그는 자기 힘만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왕자인데, 그래도 이집트의 왕자인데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 나는 모든 것을 다 배웠는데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모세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면서 자신의 백성들을 구하겠다고 그렇게 혈기방자하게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만 살인자의 오명을 쓰고 그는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죠. 그러니까 사십 년의 세월은 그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자기애적인 생각들, 자기중심적인 생각들을 다 없애버린 겁니다. 그리고는 겸손하게 만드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쓰셨죠. 마치 손에 든 지팡이, 아무 능력도 없는 지팡이 같은 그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서 그를 사용하실 때에 이미 그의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바꾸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지 않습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쓰시지 않습니다. 준비되었을 때 그때가 언제든 내가 준비가 되면 하나님은 쓰신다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고집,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 대한 편견, 내가 가지고 있는 나를 믿는 그런 자기애적인 생각들, 다 그런 물들을 빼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가 되면 쓰신다는 거죠. 빨리 빼면 뺄수록 좋고 빨리 준비되면 될수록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들어 쓰시죠. 마치 다윗과 같이 십 대 어린 나이지만 그런 어릴 때부터 그렇게 준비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출중했습니까?
사람들이 골리앗을 보고 그 크기만 보고 본질은 없는 껍데기만 보고 두려워할 때 다윗은 정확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체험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붙들었고, 뿐만 아니라 그가 표현한 대로 사자나 곰과 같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짐승들도 맞서 싸웠는데 내가 저것 하나 감당하지 못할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얼마든지 한다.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체급 위에 있는 것들도 감당했기 때문에 그렇게 싸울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들어서실 때에 두려움 없게 만들기 위한 방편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을 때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이기게 하실 거고, 내가 감당 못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실 것이고, 그래서 피할 길도 주신다 그랬습니다. 피할 때는 피하게 하시고 맞설 때는 맞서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체질도 바꾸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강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군사입니다. 다가소에 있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다가소에서 기저귀나 갈아치워주고 우는 아이 젖 물려주는 그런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군사입니다. 군사는 훈련을 받습니다. 우리의 삶은 바로 전쟁터에 나가기 위해서 훈련받는 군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무장을 하고 또 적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담대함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현장 속에서 맞서 싸울 수 있는 담대함도 하나님께서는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 이 삶의 자리에서 훈련시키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각과 지혜를 가지고 본질을 통찰하는 믿음의 사람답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전쟁이 하나님께 있다는 본질을 꿰뚫어 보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골리앗의 거대한 덩치는 껍데기에 불과했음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작고 무력해 보일 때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떤 경우에도 승리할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외형적인 크기와 힘을 믿고 남을 업신여기는 자는 껍데기만 믿고 본질을 놓치기 때문에 결국 망할 것이므로 하나님의 시각과 지혜를 가지고 본질을 통찰하는 믿음의 사람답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님께서 복 주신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 가운데 내몰릴 때에 마치 다윗이 들판에서 곰과 사자와 들짐승과 싸워가며 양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을 지키기 위해서 강인함을 허락하기 위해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단련이 되고 또 단련되고 훈련된 자로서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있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문제와 직면하게 하시고 헤쳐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본질을 붙들어야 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예배를 통하여 새 힘 얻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 예배를 시작으로 드려지는 모든 예배 위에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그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